지금부터는 자유한국당 입장 듣겠습니다. 국정원의 개혁 사실 참 시원하고 말은 좋은 것 같습니다만 어떤 문제나 한계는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국정원 개악저지 TF를 꾸렸는데요. 오늘 첫 회의를 열었다고 합니다. 국정원 개악저지 TF 간사를 맡은 이완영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이완영 의원입니다. 예,
예. 요즘 휴가철인데 뭐 좀 해외는 다녀오셨습니까?
해외는 저는 못 가고 지역구 지금 다니고 왔습니다.
예, 지역구가 고령 쪽이시죠?
고령 성주 칠곡군 상계군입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그 자유한국당에서 국정원 개악저지 TF 구성하셨는데 구성 이유를 잠깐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네, 저는 또 정보위원회 간사이기도 한데요.
예.
지난 한 달 전에 7월 11일 날 국정원의 첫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이때 이제 국정원에서 밝힌 것은 이제 개혁의 기본 방향이 국내 정치와의 완전한 단절, 그리고 과거 의혹 사건 진실 규명을 통한 미래 도약 기틀 마련, 그리고 정보기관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개혁위원회를 발족하겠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말하는 내용 중에 미래 도약, 그러니까 과거에 국정원에서 한 일을 가지고 우리가 잘잘못을 한번 따져보고 진정하게 대한민국 최고 정보기관으로서 어떻게 나아갈 방향을 잡겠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왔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지금 개혁발전위원회나 적폐청산 TF에 위원 구성 멤버를 보거나 또 지금까지 13가지 과제를 선정해서 재조사를 하겠다 이런 걸 볼 때 이거는 특정 정부, 그러니까 우파 정부에 대해서 정치 보복의 색깔이 짙다.
네. 예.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예.
예, 국가기관은 법에 의해서 고유기능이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일하는 사람은 국민 세금으로 받는 공무원입니다. 국정원 역시도.
네.
그죠?
네.
그렇다면 우리 공무원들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라 발전에 기여하도록 일을 하는 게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 과거 것을 너무 그 일에 매달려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것은 우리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처음으로 서훈 원장께서 그 국내 정보기관원들이 정부기관 출입하는 걸 전면 폐지했어요.
네.
이런 것은 저희들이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네.
그 이처럼 과거에 뭔가 잘못된 거 있으면 국정원에서 내부에서 검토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면 되는 거지.
예. 예. 예.
이걸 검사까지 파견 받아가지고 이걸 또 잘못된 것은 수사 의뢰를 하고 직원을 또 징계하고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앞에서 김병기 의원 이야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뭐 특정인을 정조준하고 있거나 또 규정하고 있지도 않는데 너무 자유한국당에서 민감하게 지금 반응하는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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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엇이 두려워서 이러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셨단 말입니다. 뭐 두려워서 그러신 겁니까?
앞서 제가 김병기 간사 대담을 들었습니다.
들으셨죠? 예. 예, 예, 예.
들었는데 뭐 우리가 민감한 것도 아니고 위기의식도 없습니다.
네.
과거사에 대해서는 제대로 살펴보고 반면교사로 삼으면 되는 겁니다.
네. 예.
특히 우리 아까 우리 사회자님도 걱정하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적폐를 만들 수 있다.
네. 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이 적폐청산 TF에서 한 일이 5년 뒤에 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을 때 과연 이 TF에서 제대로 조사했는가?
네.
또 여기에 또 불공정성이 없었는가?
그렇죠. 예.
이런 게 또 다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중국 무협지를 보면 아버지의 원수 또 아버지의 원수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점을 저희들이 걱정해서 국정원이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터주기 위해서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우리가 제대로 막겠다.
예. 예.
이거지 국정원이 제대로 가는 걸 우리가 야당으로서 우리가 뭐 방해를 하겠다. 이거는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도 뭐 공무원 출신입니다만은 국정원이 정말 그간에 참 국가 그 안보에 대해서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민주당, 네. 네네. 네네.
일부 소수 뭐 직원들이라든지 일부 뭐 그런 원장들의 뭐 이탈 행위가 국정원 전체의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공은, 지금의 국정원의 공은 대공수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 발전하는데 그 기반을 마련하는 데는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원 전체의 어떤 사기 문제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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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자유한국당 쪽에서 국정원 TF에 대해서 이게 불법 조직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겁니까?
예.
어떤 법적 조치도 고민하고 계시는 겁니까?
오늘 회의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해당 위원님들 중에 불법이다라고 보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예. 예. 왜 불법입니까?
예, 왜냐하면 국정원 직원법에 있습니다.
예. 예.
국정원 직원법에 의하면은 국정원 직원들도 재직 그리고 또 퇴직 후에도 그렇죠.
5년간. 예.
직무상 비밀을 누설해서는 안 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런 특수한 조직에 민간 외부인을 데리고 와서 그 비밀 자료를 제공하고 열람하게 하는 것은 이 국정원 직원법에 위반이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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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또 만약 이런 분들이 조사한 결과도 무효일 수도 있다.
예.
이런 말씀까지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지금 특히 적폐청산 TF는 그 활동 자체가 우리가 불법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한국당에서는 법적 대응 조치를 신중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네, 네.
특히 여기 구성원들이 정말 우리가 오늘 지적이 됐습니다만은 정해구 위원장부터 시작해서 친노, 친문, 좌편향적인 인사들만 구성돼 있다.
네. 네. 네.
이런 점에서 어떻게 이 적폐 청산을 조사하는 거에 대해서 공정성이 담보될 수 있는가.
네.
이런 점에 대해서 의문과 불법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충분히 뭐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는지 이해가 됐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그 김병기 의원도 그렇고 많은 국민들의 생각은 그런 것 같습니다. 과거에 국정원, 안기부 이러면 나르는 새도 떨어뜨리는 그런 엄청난 권력을 잡았던 곳이고 수사권이나 기소권도 없이 아무나 데려가서 조사하고 인권을 탄압했던 곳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고요.
예, 예.
국정원이 새롭게 개혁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다 공감을 하시는데 이게 안에서 조용히 개혁을 하지 이렇게 중요한 정부기관이 왜 세상 밖에 징과 꽹과리를 두들겨가면서 개혁을 하려고 드는가 이런 걱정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 예, 또 반대 바로 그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도 공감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대부분 뭐 인권을 탄압한 국정원 업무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그 역시도 일부 수사를 하다 보니까 나온 사례고 정말 제대로 우리 국가 기밀을 빼내간다거나 북에 제공을 한다거나 해서 그런 간첩을 우리가 적발하고 처리하는 그런 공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근데 인권 탄압 부분은 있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블랙리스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는 그거는 일부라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뭐 부인하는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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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 정부에서 벌어졌던 이런 적폐는 분명히 있다라고 일부분적이나마 있다라고 하셨으니까 이런 거를 국회 안에 가져가서 조금 더 미국도 록펠러 committee가 있었고 포드 committee가 있었고 여러 가지 committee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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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보위원회에서 이거를 좀 더 이렇게 가둬놓은 상태에서 문을 닫고 내부에서 먼저 합의를 보시고 개혁을 이뤄내시는 방향으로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예. 저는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서훈 원장께서도 이제 국회와 수시로 협력해 가면서 국정원 계획을 하고 국정원 하는 일도 보고를 하겠다.
네.
이런 말씀도 주셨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지금 우리 국회에서 여야가 협의해가지고 정말 과거사 중에 국정원이 정말 잘못된 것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추려야 됩니다.
네. 예.
추려가지고 요거는 우리가 국회 내에서 우리가 조사 특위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한번 걸러보자.
네.
이러면 국민의 대표기관이니까 그런 공정성이 담보가 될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아까 우리 13가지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14가지, 네.
예, 거기에 보십시오. 거기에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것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해하시죠? 예.
아마 이런 적폐청산 TF의 핵심이 어떻게 보면 댓글 부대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을 원세훈 원장까지 조준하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면 결국은 2012년에 있었던 대선 과정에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 아마 여기에 상당한 의문을 좀 해소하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도 드는 것은 사실인 것 같은데 이거를 뭐 공개적으로 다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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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저는 특히 댓글 사건 같은 경우는 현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네. 네.
그러시죠, 그죠?
네.
지금 이 14가지 과제 중에 재판 중인 게 국정원 댓글 사건, 좌익효수 필명 사건, 채동욱 검찰총장 혼외자 사건, 이거는 현재 재판이 진행 중에 있고요.
그렇죠.
또 그중에 또 두 가지는 검찰 수사 중에 있습니다.
네.
극우단체 지원, 그리고 해킹팀 민간인 사찰 사건.
네.
이런 거니까 재판 사법부에서 심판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것도 국정원에서 조사를 하겠다.
예.
검찰 수사 중에 있는 것도 조사를 하겠다.
조사하겠다.
이게 국민이 납득이 됩니까?
예.
수사기관에 맡기고 또 사법부의 심판에 맡기고 그렇게 하는 게 당당하지.
네. 예. 예.
어떻게 행정기관에서 TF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조사를 한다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이러려고 국정원을 만든 건 아니었을 건데 어쨌든 이완영 의원님하고 이야기 나누는 가운데 박기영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이 사퇴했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지금 상당히 위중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한반도 주변 상황에서. 그래서 여야가 힘을 합쳐서 지혜를 모아서 국민들에게 안전되고 좀 희망적인 정치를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특히 대공수사 기능 폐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거는 반드시 수사의 특수성이 있는 만큼 국정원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야당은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예.
예, 대공수사권은 반드시 경찰로 이관하는 문제 같은 것은 꼭 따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자유한국당 국정원 개악저지 TF의 간사인 이완영 의원이었습니다.
예.